그리심산에서 요담이 이 우화를 외쳤죠. 이제는 본격적으로 저주를 선포합니다. 물론 이 인간적인 좀 감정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까지도 이용을 하셔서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것을 미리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불이 아비멜렉에게서 나와서 세겜을 사를 것이요, 또 불이 세겜에서 나와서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다. 이렇게 요담은 저주를 선포를 했습니다. 요담의 이 저주는 단순한 분노의 표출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집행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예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거짓 동맹은 반드시 서로를 파괴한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라는 사실 또한 보게 됩니다. 왜 이처럼 거짓 동맹이 무너지고 죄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공의를 반드시 실현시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6절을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지금 계속 질문을 하죠. 질문을 한다는 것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담은 다음에 세 가지를 물었습니다. 첫째, 진실과 정의대로 행했느냐? 올바른 방법으로 왕을 세웠느냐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69명을 살해하고 왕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드온의 가문을 잘 대우했느냐? 아닙니다. 죽였는데 뭐가 잘 대우하는 것입니까? 정반대죠. 세 번째, 기드온의 공로에 보답했느냐? 이 역시 아닙니다. 기드온을 만약에 기드온의 이 업적을 귀하게 여겼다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찌되었던 기드온이 큰 공을 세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겜 사람들은 이 기드온의 업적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배신과 살육으로 갚았던 것입니다. 진실과 의로움으로 했느냐라는 이 질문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지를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사용하셨고 이를 통해 세겜 사람들은 구원받았습니다. 이 미디안의 합자에 세겜 사람들도 역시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겜 사람들이 기드온을 멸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세겜 사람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그것은 결국 끔찍한 살육으로 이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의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자, 이것은 은혜를 원수로 갚은 것입니다. 자, 19절은 만약 세겜 사람들이 기드온과 그의 집을 잘 대했다면 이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아비멜렉 역시 이 세겜 사람들로 인해서 기뻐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이들이 아비멜렉과 작당하여 기드온의 아들들을 죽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쁨은 물 건너가고 말았습니다. 축복은 물 건너가고 이제 저주만 남은 것입니다. 이 혹독한 저주 20절에서 선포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자, 요담은 이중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불이 아비멜렉에서 나와서 세겜을 사를 것이다. 그리고 불이 세겜에서 나와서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다. 이렇게 서로를 파괴한다는 것입니다. 우화에서 가시나무가 어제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 레바논 백향목을 사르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위협인 것이죠. 자, 요담은 말합니다. 실제 서로를 불태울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불은 파괴의 이 심판을 의미합니다. 동맹을 맺었던 자들이 서로 파괴하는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혈연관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끈끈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으로 뭉친 것 같았던 이 공동체가 사실은 사랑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들은 철저히 필요에 의해서 뭉쳤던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세겜의 지지가 필요했습니다. 왕이 되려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겜은 아비멜렉의 혈연을 이용했습니다. 눈에 가시와도 같은 이 기드온 가문을 제거하고 아비멜렉 덕을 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잠언은 말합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또한 갈라디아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저주를 선포했던 요담은 이제 아비멜렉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갔습니다. 요담은 예언자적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본인이 나는 예언자다 이런 인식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예언자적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물러갔습니다. 이제 심판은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간의 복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알지 못하고 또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구나 감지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잠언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죄는 자기 파괴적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은 자기끼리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 동맹은 무너집니다. 이처럼. 하지만 참된 연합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의 피로 사신 교회와 연합하십니다. 이 연합은 사랑을 기초로 합니다. 절대 변하지 않는 이 아가페의 사랑을 기초로 하는 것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연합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세우신 연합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해 생명을 주셨고 교회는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게 됩니다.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아비멜렉과 세겜의 방법은 살육이었습니다. 기드온의 아들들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희생입니다. 그 안에 사랑이 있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은 교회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생명까지 아끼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죠. 우리가 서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이 공동체 안에 화평이 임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케 됩니다. 나아가 다른 이들과 화평케 되는 것입니다. 화평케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가 되는 것이지요. 끈끈한 연합체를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거짓 동맹을 통해서 거짓 동맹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나아가서 참다운 연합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봤습니다. 거짓 동맹은 쓸모 있을 때만 관계를 유지합니다. 나에게 편하고 이익이 되면 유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점이 없어지고 불편해지면 돌아서고 서로 헐뜯고 싸우는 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그 연합은 다릅니다. 시편은 말합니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또 예레미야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을 자기 힘으로 삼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 진정한 연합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하나님의 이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이 사랑으로 인해 거짓 동맹을 멀리하시고 나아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연합, 이 사랑의 연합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충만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